Okay, so here are my luggage and baggage that I've been packing up since half an hour ago. 이거는 지금까지는 안 들고 다니던 건데 진짜 오랜만에 챙긴 carry-on luggage예요. 저랑 11년 전부터 함께 했던 When I went to the Philippines for the first time for an exchange student. 근데 처음 샀는데 지금 아직도 사용하고 있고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my backpack. Hi there, it's about 4 a.m. and I'm about to leave home. I'm gonna catch an airport bus. 엄청 오랜만에 탑니다.
이번에
필리핀을 10년 만에 가요. 엄청 기대가 되고요. 우선 출발을 슬슬 할 거고요. 공항버스가 나와 있는 걸 보면 다 다르게 나와가지고 여기 제가 탈 버스는 6011번이고요. 이 카카오 맵을 보면 4시 10분부터 출발한다고 돼 있는데 올라탈 때 이거 그냥 핸드폰 그 카드 탁 찍으면 되고요. 저는 이제 my other 가족을 가서 만날 겁니다. At the airport. 아, 그리고 about my outfit. 저는 여기 안에 반팔을 입었고요. It's the middle of October, so I'm wearing a t-shirt with a jacket.
I was with T'way Air, and this is Terminal 1 for T'way. My other family and I met up at the airport and took the flight all together. There are 3 adults and 2 children, 어머님, 아버님, 2 lovely twin brothers, and myself. We traveled together in this video.
로밍이 시작되었습니다. Hi. 오늘은 3일차고요. 호핑 투어를 <laughs> 다녀와서 모두 다 엄청 지친 상태로 지금 소금을 다 빼내기 위해 숙소에 잠깐 들렀고, 숙소는 화장실은 난리이긴 하지만 슝.
이게 king size bed예요. 정말 palace 같지 않나요? 그리고 my stuff랑 쉴 수 있는 1인용, 그 다음 앉아서 작업을 할 수 있는 건데 앉아있을 시간도 없어요. 그리고 I brought my MacBook Air. 네, 이것마저 쓸 시간이 없네요. 그리고 too many pillows. 이 수건은 걸어서 말리도록 하고, 뭔가 저희가 계속 일정이 있다 보니까 너무 바빠요. 그래서 저희가 at 6:40에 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5분 남았으니까 얼른 옷을 갈아입어 보도록 할게요. 짠! 이거는 땡땡이 원피스인데 언제 산지도 모르겠고. My next plan is to get out for dinner. 오늘은 리조트 안에서 저녁밥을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버님께서 원하셨던 디너 뷔페가 운영을 안 한대요, 오늘은. 그래서 다시 외부로 <laughs> 나가서 먹어보려고 예약을 했고 여기로 픽업 서비스를 나와준다고 합니다. <laughs> 목소리가 아직도 새소리가 나네요. My 성대 결절. Oh yeah, 벌써 다 왔습니다. Thank you. 로비. Oh yeah.
More cooking, more eating.
저는 이제 밖에 나갔다 돌아왔고요. 지금 필리핀에서 가장 유명한 맥주인 산미겔을 먹으려고 하나 받아왔습니다. 필리핀에 혹시나 오지 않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게 맥주 이 부분을 꼭 닦고서 드셔야 된다고 해요. 산미겔. 이게 도수가 은근 높아요. 아까 거기서 식당에서 먹고 객실을 왔는데 여기서는 이 bottle을 열려면은 오프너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일단 housekeeping에다가 전화를 해요. 그러면은 오셔서 직접 뜯어주시더라고요. 어제 저는 못 봤는데 망고 커팅 서비스 어제 요청했을 때 커팅을 해주신 분이랑 같은 직원분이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welcome gift로 있는 이 말린 망고를 안주 삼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목감기가 한 달 동안 걸려있는데 감기라기보다 후두염에서 성대결절이 왔다가 그게 편도염으로 돼가지고 한 달 동안 지금 이 기관지가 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올 때 아무래도 어른들이랑 함께 하니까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한 달 넘게 <laughs> 금주를 했어요. 그래서 어제가 한 달 만에 처음으로 먹은 건데, 와, 역시 맥주. 이걸 먹고 오늘 기절을 할 예정입니다. 역시 망고. 오늘은 망고를 못 먹었어요. 아까 점심 때 있었던 거 먹긴 했는데 엄청 조금? 저한테는 성에 차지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주변에 어른들이 너무 망고 좋아한다고 가족분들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다른 어른들께서 제가 망고에 진짜 환장을 하는 애로 알고 계셔가지고 본인들 거 안 드시고 저한테 양보를 다 해주셨답니다. 너무 죄송했는데 감사했어요. <laughs> 어제 망고 3kg 사다가 하루 만에 다 먹은 거. 분명히 며칠간 나눠서 먹으려고 3kg나 산 건데 11개. 근데 그냥 그 앉은 자리에서 다 먹어버렸어요. 제가 망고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제 많이 먹었고 아까 점심 때도 그거 먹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망고를 먹지 않아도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은 3일 차입니다. 5일 중에 3일차. 내일이 마지막 밤이에요. 그래서 내일 또 망고를 사주신다고 <laughs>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3일 만에 처음으로 제가 <laughs> 가져온 맥북을 열었는데 원래는 논문 쓰려고 <laughs> 가져왔거든요. 근데 그냥 이거 먹고 양치하고 발 닦고 바로 자야겠어요. 진짜 너무 피곤해요. 오늘은 계속 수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죄책감이 들었어요. 이거를 안 가지고 오기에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져왔는데 그렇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아이폰 15를 사전 예약을 하고 왔어요. 슬프게도 여기 필리핀 오려고 공항을 도착하자마자 그 메시지를 받고 필리핀에 도착을 하니까 이미 도착을 했다고 우체국에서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와우, 5일 동안 나는 아이폰을 그리워해야만 하네 라고 생각을 하고 3일째 이렇게 여행을 하고 있답니다. 너무 웃겨요. 지금 이 상황이 되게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지금 과외 수업을 하고 있어요. 영어 과외를. <coughs> 제가 다니고 있는 랩실에 어떤 한 친구가 수학 과외를 먼저 하고 있었는데 과외를 하는 곳에 아버님께서 혹시 주변에 영어 과외가 가능한 친구가 있냐라고 물어보셨는데 그 친구가 저를 추천을 해드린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3학기 논문 proposal을 쓰고 있을 때여가지고 진짜 너무 바쁘고 진짜 정신이 없었어요. 막 모형도 계속 짜야 되는데 안 짜도 스트레스 엄청 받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좀 시간이 지나야 할 것 같다. 기말고사도 끝나야 되고 제가 수업을 또 듣고 있는 게 있어서 전부 다 끝내고 혹시 연락을 드려도 되겠냐? 그때까지 만약에 괜찮은 분이 나타나면 그냥 그분과 계약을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잊은 것처럼 지내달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를 기다려주시겠다고 한 거죠. 그래서 한 달 반을 기다려주신 끝에 제가 드디어 시간이 났어요. 종강도 하고. 그래가지고 아버님께서 바쁘다는 친구 얼굴 한번 봐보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가서 인사드리고 했는데 바로 과외를 시작하자라고 하셨죠. 그래서 그 뒤로 지금 한 3달 정도를 같이 했는데 잘 맞고 너무 즐거운 거예요. 과외를 하다가 이제 아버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갑자기 이제 그 학구열이 엄청 오르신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께서도 영어 수업을 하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오케이! 승낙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과 쌍둥이 아들 2명을 하고 있어요. 가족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가족 너무 좋고 가족도 다행히 저를 좋아해주시고 그래서 엄청 좋은 관계 유지를 하다가 다음 달에 필리핀을 갈 일이 생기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제가 원하면 저를 데려가 주겠다고 제안을 하신 거예요. 처음에 그게 되게 장난식으로 시작이 됐는데 저는 누군가가 베푼 호의를 거절을 안 하는 성격이에요. 빈말이 아니라는 게 뭔가 느껴졌어요. 저도 여행을 너무 좋아하고 하니까 아, 가겠다. Why not? 그래서 정말 아버님께서 flight ticket을 끊어주셨습니다. <laughs> 정말 쿨하게 숙소까지 제공을 다 해주셔서 최고의 그 employee benefit을 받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서 보여드린 이 좋은 숙소와 좋은 추억을 쌓게 된 게 다 어머님, 아버님의 덕분인 거예요. 그래서 큰 은혜를 받고 다 이게 이렇게 잘 이어지고 맞아야 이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So here I am in the Philippines. 무엇보다 필리핀이 저의 첫 출국하는 나라였는데 교환학생으로 있었고 한 달 만에 저의 인생의 first ever 스마트폰을 잃어버렸던 안 좋은 기억도 엄청 많지만 좋은 기억이 진짜 많아요. 필리핀을 오지 않았다면 제가 다른 나라를 간다라는 거를 물론 갔을 거예요. 저라면 성격상 갔겠지만 그때부터 딱 boost가 탁 걸려든 계기였던 것 같아요. 필리핀이.
그리고 사람들도 항상 친절하다고 생각을 해왔고 음식도 너무 잘 맞고 이래서 진짜.
필리핀이라는 나라에 대한 되게 좋은 기억을 안고 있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민나... 아무튼 남은 날도 열심히 영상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의 근황은 그렇고요. <coughs> <laughs> 진짜 목소리가 많이 나아졌어요. 원래 재채기를 해도 <laughs> 이랬어요. 대신 높은 소리를 내면 쇳소리가 계속 나요. 아무튼 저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 시간으로 9시 52분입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조명을 <laughs> 쓰면 됐었네. 몰라? 그런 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하필 가는 날 와가지고 도착하는 날 오면 좋은데, 그지?
<laughs> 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 먹고 브러쉬랑 wall climbing, 그 다음에 archery 이런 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다시 수영을 하러 갈 거예요. 나오면 이렇게 수영장이 바로 있고, 응? 어! 오, 안 놀랬는데, 아, 놀랬구나. 먼저 내려가 있어야겠다. 오, 모래. 해먹. 해먹. Here is the breakfast room. 매일매일 different styles of buffet they serve. I'm done with the today's schedule. I'm back home. 진짜 너무 피곤해요. <laughs> 이렇게까지 피곤한 일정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너무 피곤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Filipino 스타일 뷔페 먹고 계속 수영을 했어요. 계속 수영하고 여기 호텔에 있던 그런 activity, 오락도 하고 탁구도 하고 막 wall climbing도 오랜만에 해봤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난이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어린아이들도 할 수 있는 거라서 그런 거 하다가 수영을 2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넉넉 잡아서. 애들이 잠수하는 방법을 열심히 며칠간 알려준 끝에 드디어 해냈습니다. 그래서 그 수영하는 모습은 찍지 못했지만 아무튼 그 가족분들의 오랜 지인분들을 뵈러 세부시티에 다녀왔습니다. 갔다가 수영복을 널어놨고요. 밑에 이렇게 수건을 깔아놨어요. 다행히 물 떨어지는 위치를 잘 맞춰서 수건을 깔아놓은 것 같고, 그리고 세부시티를 가는 길에 비가 억수로 와서 비가 많이 오면 배수가 잘 안 돼서 도로가 이렇게 물로 차오른대요. 무슨 말인가 했는데 진짜로 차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40분에서 45분 정도 찍혔던 그 거리가 무려 1시간 반이나 걸려가지고 이미 거기부터 기진맥진해 있었는데 이제 가자마자 어제 같이 hopping 투어 했던 어른들과 그리고 자녀분들과 함께 밥을 먹었는데 샤브샤브 <laughs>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숙소를 왔는데 거기에 다른 또 삼촌분께서 그 가족을 다 주시려고 망고를 챙겨주셔서 이제 망고 커팅 서비스 요청해놓고 지금 객실에 와 있습니다. 아마 지금 물소리가 좀 날 거예요. 이따가 와서 반신욕 하려고 물을 받아놓고 있거든요. 지금 짐도 거의 다 쌌어요. 벌써. 뭐 쌀 것도 딱히 없긴 한데 저는 이번에 짐 싸는 것도 출국 한 4시간 남겨놓고서 쌌거든요. 그래서 뭐 딱히 짐 싸는 거에 대한 그런 압박감은 없는 것 같아요. 슝 이렇게 물을 받아놨습니다. 매일매일 수영하고 집 들어와서 수영을 아니 <laughs> 반신욕을 하면서 하루를 돌아보고 사실 핸드폰 게임해요. <laughs> 아, 저 여기 트러블 계속 커지고 있어. 뭐야 이게. 지금 팩도 3개 챙겨와서 계속 하고 있는데도 또 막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오늘 천둥번개가 새벽에 진짜 하늘이 찢어지는 듯이 와가지고 자다가 진짜 <laughs> 깜짝 놀랐어요. 너무 크게 천둥이 치는 바람에 제가 잠을 또 깼답니다. 저는 중간에 잠 깨는 거에 대해 굉장히 예민하고 좀 많이 싫어해요. 진짜 싫어하는데 뭐 별 수 있나요? 아무튼 그래서 막 그러한 저러한 이유로 계속 잠을 자다 깨니까 더 피부가 재생이 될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내일 아침 10시에 셔틀버스 타고 돌아갈 예정입니다. 공항으로. 그래서 my new iPhone is waiting for me at home safely. 그래서 그거 만나러 가야죠. 아, 벌써 이제 망고가 준비되었다고 연락이 왔네요. 그래서 바로 더 늦기 전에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다시 아침 출발하기 전에 일찍 일어나면 영상을 찍어보기로 하고 일단 오늘은 망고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와, 망고.
A few moments later.
Hello guys. This is the last day in Cebu. I'm here packing up all my luggage and stuff. I think it's almost done. And this is the last scene I will see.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머물게 될 수도 있는 곳. 어제 정말 느낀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번 여행이 저에게 진짜 소중했고 뭘 하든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다시 들었고, 그리고 누구를 만나든 be nice, be gentle. You never know how you could be connected with the people you meet. 이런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된 것도 저의 그런 평소의 모습과 뭐 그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제 부모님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한 성격을 가지게 해주셔서 진짜 너무 행복해요.
Where is the beauty mode? 얼굴이 계속 민낯인데 얼굴도 진짜 너무 탔어요. 이제 상태도 좀 안 좋고 제 인생에 얼굴이 이렇게까지 탄 건 진짜 처음이에요. 오케이. 하지만 즐겁게 놀고 탄 거니까. 네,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 이제 가요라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I'll see you in Korea.
발열, 설사. 숙박시설을 방문하신 분께서는 검역본부에 신고하여 필요한 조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뿅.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한국에 도착을 잘했습니다. 어제 도착하고 저의 아이폰을 unboxing 한 다음 집에서 좀 쉬다가 바로 잠을 잤어요. 진짜 피곤하더라고요. 며칠간 계속 늦은 밤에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이게 몸이 좀 피곤해서 피부 트러블이 엄청나게 났는데 이거는 너무 속상하네요. 아무튼 저와 아이폰 둘 다 잘 도착을 하였고 저는 이제 오늘 수업을 가려 다시 일상으로 복귀를 해야 합니다. 정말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이번에는 열심히 찍고 했으니까 잘 올려볼 수 있도록 편집을 열심히 해볼게요. 이번 여행은 느낀 게 많은 여행이었습니다. Be nice, be gentle to everybody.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들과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자상하게 대하는 거가 중요하다. 그리고 do your best. 저는 이제 학교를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폰 15가 왔음에도 가지고 가지 못하고 뭐지? 이게 왜 맘대로 켜지지? 나 진짜 건들지 않았는데? 무서워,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차피 키려고 했었으니까 잘 켜졌네. 아무튼 그러면은 저는 이제 정말 수업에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